안녕하세요. 사회적 협동조합 꽃피는 신뢰 이사장 유승태입니다. 아, 저희 협동조합은 사회적 고립과 결식이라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설립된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소셜 다이닝을 통해서 어, 이제 외롭고 배고프신 분들이 사, 사회관계도 형성하고 또 결식 문제를 해결, 해결할 수 있도록 어, 돕는 사업, 어, 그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쇼미더요리 봉사단이라고 주말에 결식 위험이 크신 분들을 찾아가서 어, 반찬이나 농산물 꾸러미를 배달해드리는 그런 사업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익 사업으로는 레스토랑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올해부터는 저희가 심리상담 어, 센터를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첫째로 저희 어, 소셜 다이닝 사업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만나보니까 실제 배고픈 분이 외롭고 외로운 분들이 밥을 잘 굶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한 방법은 이분들이 같이 식사를 하면서 어, 서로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자. 그러니까 이게 바로 소셜 다이닝이라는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어, 같이밥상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진행했었고, 그리고 청년들 같은 경우는 똑똑 청년식당이라는 이름으로 일 인 가구 청년이나 혼밥하는 청년들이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업을 어, 이어왔습니다. 청년식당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자원봉사 센터와 협력해서 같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일종의 사업 모델을 제시하고 어, 성남시 자원봉사 센터가 플랫폼 역할을 해서 이 사업을 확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함께 모여서 하는 연합봉사활동을 진행하기도 하고, 그리고 각각의 어, 청년 식당들이 자신들만의 이름을 가지고 따로따로 활동하고 있기도 합니다. 쇼미더요리 봉사단은 어, 요리를 통해서 외로우신 분들을 찾아가는 그런 봉사활동인데요. 저희가 매월 일, 이, 삼 주차 지금 활동하고 있고, 지금 이번 달까지는 스무 가정 어, 찾아가서 농산물 꾸러미를 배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첫 주차는 청년들이 한다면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 주차는 가족봉사단들이 결합해서 하고 있는데요. 어, 성남시 가족봉사단 꿈나무 봉사단이라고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했던 팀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주차에는 봉선화 봉사단이 있습니다. 뭐 봉사와 선행으로 화합을 이루자, 이거의 줄임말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는 이 지역사회에서 저희 혼자의 힘만으로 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주체들이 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지역사회를 살리는데 따뜻한 마음을 조금씩 보탤 수 있도록 어, 기회를 만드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으로 어, 마음정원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우울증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어요. 근데 이런 분들을 우선적으로 사실 저희가 좀 케어하는 것을 목표로 어, 전문 심리 상담사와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임상심리사, 그리고 또 이제 정신과 전문의가 또 저희 자문위원으로 참여하는 그런 어, 상담센터를 올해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뭐 다양한 뭐 바우처 사업이라든가 지원 사업, 또 후원 등을 연계해서 취약계층 돌봄 사업도 진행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물론 어, 비취약계층 일반인 상담도 가능하니까 많은 분들이 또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오시는 분들이 의무감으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하실 수 있도록, 또 저희 일하는 사람도 즐거워야 실제 이 사회적으로도 더 따뜻한 의미 있는 일들을 많이 할 수 있고 효과적인 사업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사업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어, 후원도 기다리고 있고요. 봉사자도 기다리고 있고 많은 참여와 그리고 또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